이정현 후보는 제가 그 당직자로 일할 때 이정현 후보도 사실은 뭐 부대변인 되기 전에 신한국당 뭐 당직자로 있을 때 그때부터 잘 아는 후보입니다. 어, 곡성 출신이 소위 말하는 영남당 보수 정당에서 당직자로 어, 쭉 성장해 가는 과정이 사실은 많은 어려움이 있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현장에서도 여러 번 만났고요. 한 번 속지 두 번 속나? 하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집권 이 년 반차인가? 나는 그때 홍보수석 마치고 바로 내려와가지고 정말 아 이거 누가 기획을 하고 조언을 했는지 모르지만 잘했다라고 저는 그때 당시는 평가를 했는데, 그게 뭐냐면 아주 수수하게 보리대 모자 쓰고 잠바 입고 자전거 타고 그 이미지 하나의 상징적인 사진이 남습니다만, 박정희 대통령이 뭐 들판에서 이렇게 막걸리 마시는 그 모습을 연상하게끔 하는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도 그 말씀들을 하고 계시고, 이번에는 이제 보니까 그 자전거 대신에 지역이 넓어졌으니 뭐 스쿠터 그거 타고 다닌다고 어설프게 그 사진 하나 찍어갖고 그렇게 다니는데 대단히 광양 시민들을 우롱하는 거라고 보여지고요. 저는 좀 묻고 싶습니다. 그때 당시도 제일 공약이 뭐였냐면 그 순천대학교에 의대 유치하겠다, 세금 폭탄 가져오겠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근데 지금까지도 순천대학교 의대에 오지 않았고요. 전남에 의대가 오지 않아서 굉장히 숙원으로 하고 있고, 사실 우리 전남 지역이 굉장히 의료 취약 지역에 지금 현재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왜 후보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공천 신청을 갖다가 하는 순간부터 단 한마디도 거기에 대한 사과의 말 한마디가 없는 것입니까? 나는 그건 대단히 문제가 있다고 보고요. 세금 폭탄 이야기하는데요. 나는 국가 운영 시스템을 아는 사람으로서 유권자들을 현혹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국가 세금이라고 하는 것이 국회의원 한 사람이 뭐 삼십일 조를 갖다가 여기다가 투자하게 만들겠다, 그런 정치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국회의원 한 사람이 그렇게 예산을 갖다가 마음대로 갖다가 여기다가 쏟아붓는다? 그리고 미안하지만 여기에서 이 차 전지라든가 미래 성장 동력을 만드는 것이 국회의원 임기 사 년 동안에 다 끝나는 일도 아니에요. 지금 현재 지방시대위원회 부위원장직을 바로 예비후보 직전에 가지고 있었는데, 지방위원회 시대위원회 부위원장이라고 하는 그분의 역할과 권한이 규정에도 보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금방이라도 이분이 국회의원이 되면 광양을 천지개벽을 시킬 것 같은 굉장히 현란한 말씀들을 하시는데, 거기에는 그대로 책임이 따를 것이다. 조금 더 자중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